Can I keep this?
이천십 년 철학하는 예술가는 한 장의 포스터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난 우리는 서로에게 물었습니다. 넌 예술 왜 해? 난 예술 왜 할까? 뭘 그리지? 예술 계속 할 수 있을까? 예술 계속 할 수 있을까?
답을 찾고 싶은 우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대한 공부, 가슴 뛰는 예술을 찾기 위한 공부, 나를 찾기 위한 공부를요. 세상을 향해 혹은 우리들을 향해 계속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그리고 특별기획 아카데미까지.
그렇게 시작한 철학하는 예술가 포럼에선 언제나 깊은 밤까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청년들의 예술을 향한 열정이었습니다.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다시금 가슴 속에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여름, 처음으로 우리들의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많이 부족하고 아쉬움도 있었지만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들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둘 곳 없어, 설 곳 없어, 갈 곳 없어. 버리기 일 초 전인 작품들은 거리에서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았고 십일 회 실험예술제에선 수상의 기쁨을 안겨주었죠. 퍼레이드가 끝난 뒤 작품들은 인사동에서 거래되었습니다. 돈이 아닌 단지 감상만으로요. 그리고 그해 시월 하이서울 페스티벌에 참가했고 광화문 해치마당에선 앙코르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영화계의 현실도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관객을 만나지 못해서 매장하드에 버려지는 많은 작품들, 무수한 청춘들이 수십일 밤새워 만든 그 이야기들이 궁금합니다. 무슨 얘기들이 그리도 하고 싶었던 걸까요? 영화의 완성과 교류를 목적으로 하는 다이프 청춘영화제는 영화의 꿈을 포기하지 말잔 서로에 대한 격려가 넘치는 독립 단편 영화 축제입니다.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철학은 언제 하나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생각하는 이 순간, 깨어있는 이 순간. 우리 모두는 철학자 아닌가요?
더욱 생생한 철학을 하기 위해 거리로 나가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사람들 속에서 부딪히고 질문하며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무대도 음향도 관객도 의상도 잘 갖춰져 있지 않았고 어둡고 쌀쌀하고 쑥스러웠지만 안락한 실내보단 언제나 참 배움과 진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인문학과 예술, 그리고 문화기획과 창작활동, 청년 예술과 사회를 이어주는 다리, 세상을 바꾸는 허브, 바로 철학하는 예술가입니다. 나와 우리들에 대한 고민, 예술과 사회에 대한 고민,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 답을 찾기 위한 실천을 위해 지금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 바로 당신이 철학하는 예술가입니다.
My doggy bag with you. Can't you see my tail wagging for you? You'll never be gloomy again.